Siren 내 맘은 no more silence. 온 세상을 Wake up, wake up, wake up. 기지개를 켜. 현실에서 check out, check out, check out. 작은 내 방 침대 밑 밀어놓은 먼지 쌓인 dream. Unbox 눈부신 night 소문의 너의 time, yeah. 망설임 따위 kick. 작은 점이 돼 weak. 심장 소린 crescendo. Feel the vibe to the new world. 저 태양보다 높이 우리 wanna go there. Feel the vibe. Tick tock 온도가 바뀐 feel. Tick tock 눈이 부신 you and me. 어때 heart is beating. 우리 wanna go there. 'Cause we fly, fly. Now we go, go. 높이 더 위로, out. Lay your hands 위로. I don't wanna let you stay. Look at myself, stare at myself. 아직 결말까지 몰라, check it. 원하겠다, 원하겠다, one and only. I'm better. 발걸음 맞춰 달려. 지난 날들은 안녕. 내게 남은 건 이 설렘뿐이야. Got it, take it, come and feel it. Shall we? 내가 이끌어줄게. 좀 남은 꿈에 닿는 거야. 가득 채운 story. 어제에겐 sorry. 여기 두고 떠날게. Feel the vibe to the new world. 저 태양보다 높이 우리 붙여볼래. Feel the vibe. Tick tock 온도가 바뀐 feel. Tick tock 눈을 맞춘 you and me. 어때 heart is beating. 발을 굴러 세게. 'Cause we fly, fly. Now we go, go. 높이 더 위로, out. Lay your hands 위로. I don't wanna let you stay. 거슬러 gravity. 짙게 번지는 thrill. 시작되는 wonder world. Feel the vibe. 따위 kick. 작은 점이 돼 Feel the 거슬러 gravity. 짙게 번지는 thrill. Fly, fly. Now we go, go. 높이 더 위로, out. Lay your hands 위로. I don't wanna let you stay.
와우!
안 더워요?
잘 뛰고 왔어요? 여러분들 얼굴 다 너무 빨간 것 같은데 <laughs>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밥은 먹었어요? 여기가 10초 반상이라면서요. <laughs> 다행입니다.
덥지만 지금부터 시원하게 해줄게요. 좋아요?
네, 저희 다 모였으니까 인사부터 드려볼까요?
네.
네, 국궁장병 여러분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차렷! 충성! 안녕하세요, 퀸즈아이입니다. 네, 저희는 얼마 전에 첫 미니 앨범 Prism Episode 1으로 컴백했던 퀸즈아이라는 팀이고요. 저희를 처음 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저희 개인 인사도 한번 드려볼까요?
좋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퀸즈아이에서 리더를 맡고 있는 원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퀸즈아이 행운부적 서빈입니다.
안녕하세요. 퀸즈아이 진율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퀸즈아이 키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퀸즈아이에서 래퍼를 맡고 있는 아윤입니다.
안녕하세요. 퀸즈아이 막내 서아입니다.
네, 저희 방금 들려드렸던 곡이 뭐였죠?
네, 방금 들려드렸던 곡은 저희 첫 번째 미니 앨범 Prism Episode 1의 타이틀곡인 Feel the Vibe라는 곡인데요. 청량하고 중독성 있는 곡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세요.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 모두가 아실만한 커버곡으로 준비했는데요. 블랙핑크 선배님의 마지막처럼이라는 곡입니다. 아시는 부분 있으면 함께 따라해 불러주시고 즐겨주세요. 즐길 준비 되셨나요? Let's go!
Let's go!
넌 못 자꾸 생각나. 자존심 상해 애 같아. 얼굴이 뜨겁고 가슴은 계속 뛰어. 내 몸이 맘대로 안 돼. 어지러.
넌 난줌의 모래 같아. 잡힐 듯 잡히지 않아.
넌 쉽지 않은 걸. 그래서 더 끌려. 내 맘이 맘대로 안 돼. Oh yeah. 지금 너를 원하는 내 숨결이 느껴지니? 널 바라보고 있어도 missing you. So tonight won't you set me free? Baby, 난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Love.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Love.
I'm a full of love, baby. You can finna catch me. Give you all of this, baby. Call me pretty and nasty. 'Cause we gonna get it, my love, you can bet it. On black and on double the second I'm home. I'll be the bunny and you be my Clyde. Everybody die, S no. 시간은 흘러가는데 마음만 급해지지.
내 세상은 너 하나만 missing you. So tonight won't you set me free?
Baby, 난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Love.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Love.
One, two, three 새로운 시작이야. 절대 뒤돌아보진 않을 거니까. 날 너에게 던지면 너는 날 꼭 잡아줘. 세상은 우릴 걷지 못할 테니까.
We die in your area.
Baby, 난 터질 것처럼 안아줘. 그만 생각해. 뭐가 그리 어려워. 거짓말처럼 키스해줘. 내가 너에게 마지막 사랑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 밤인 것처럼 마지막처럼 마지막처럼 내일 따윈 없는 것처럼.
아, 뜨겁네요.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저희도 너무 즐거워요, 그쵸 언니? 네! 네! 이렇게 마라톤 하고 와서 너무 힘드실 텐데 이렇게 같이 enjoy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enjoy, let's enjoy.
Enjoy.
그리고 앞으로도 enjoy 해주실 거죠? 오케이, 오케이.
네, 근데 여러분 지금 너무 즐겁죠? 근데 다음이 마지막 곡이에요. 진짜 아쉬운 거 맞죠? 아쉽다면 소리 질러! 오케이. <laughs> 네, 마지막 곡은 저희 첫 번째 미니 앨범의 수록곡인 아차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굉장히 중독적인 노래라서 여러분들이 같이 불러주셨으면 하는 파트가 있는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오케이. 5, 6, 7, 8.
Keep going and going and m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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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Go!
아차 아차 아차.
어울려, 맞아요, 맞아요. 그 부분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laughs>
여러분 이제 안 거 맞죠? 아차 아차 된 거 맞죠? 그러면 우리 확인차 연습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습니다. 5, 6, 7, 8.
Keep going and going and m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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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Alright. 아차 아차 아차.
오케이.
최고. 그러면 오케이. 좋습니다.
네, 준비됐습니다.
제21회 전우 마라톤 대회에 저희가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네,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늘 나라를 위해 애써주셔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일단 오늘은 덥긴 한데 이제 곧 가을이 오고 이제 겨울이 오잖아요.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늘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퀸즈아이도 앞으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켜봐주세요. 아시겠죠? 네! 마지막까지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아쉽지만 여기서 마지막 인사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퀸즈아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친 눈은 deep inside 밀려온 summer rush. 심장이 쿵쿵 뛰어와. 특별한 뭔가 필요해. 고민은 잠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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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불러봐 singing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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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떠나 저 멀리 어서 take it down take it down take it down girl. 홀린 듯 수평선 너머로 driving 어느새 녹아버린 체리 아이스크림. 계획은 없어 맘대로 가볼래. 속도를 높여 이 순간 쏟아지는 하늘 불빛 아래 반짝이는 파도처럼 Let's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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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night. 완벽해 이 날씨도 달콤한 레모네이드. Left right left right 날 따라와. 망설일 필요 없어 자유롭게 춤을 춰. 아차 아차 아차. Keep going and going and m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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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빛보다 밝게 빛나. Chill out with my girls today, and I don't wanna don't need a Superman. 아차 싶은 yeah, make that boom boom 808. Whoa, 이건 말야 no one knows. 멈추지 마 still we love it this. I like it. 어지럽게 So crazy. 홀린 듯 수평선 너머로 driving 어느새 녹아버린 체리 아이스크림. 계획은 없어 맘대로 가볼래. 속도를 높여 이 순간 쏟아지는 하늘 불빛 아래 반짝이는 파도처럼 Let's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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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night. 완벽해 이 날씨도 달콤한 레모네이드. Left right left right 날 따라와. 망설일 필요 없어 자유롭게 춤을 춰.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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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Keep going and going and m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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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빛보다 밝게 빛나. 더 끝까지 차오르는 떨림 날 감싸오는 여름의 향기. 답답한 생각은 no. 내 손을 잡아줘. 반짝인 우리 여름날 뜨거워진 모래 위로 Let's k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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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l night. 크게 다 외쳐봐 펼쳐진 paradise. Left right left right 날 따라와. 망설일 필요 없어 자유롭게 춤을 춰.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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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Keep going and going and love like this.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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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차. 날아갈지도 몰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수고했어요.
고맙습니다.
아, 그러게요. 아, 어저께까지만 해도 조금 더 시원했었던 느낌이 있었는데.
아, 그쵸. 근데 따사롭죠?
그러게 오늘은 아무튼 약간 바람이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계신 우리 시민 여러분들도 많이 계신데 오늘 우리 뭐.